서울시가 진상규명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마는 서울시는 이미 여러 차례 피해자의 호소를 묵살하면서 직간접적으로 가해를 한 정황이 드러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체 진상조사한다는 것은 고양이에게 생선가게를 맡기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공무상 기밀 누설과 관련해서도 서울시 측에서 누군가가 연락을 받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서울시가 조사의 주체가 되어서는 되지 않겠다. 이미 묵인 은폐의 그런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진상조사를 맡긴다면 자신들 책임을 부정하는 그런 결과를 내놓을 수 있기 때문에 조속히 피의자의 사망으로 경찰은 공소권 없음 결론을 내부적으로 내렸다고 하니까 조속히 사건을 검찰로 송치해서 검찰은 특임검사나 혹은 특별수사본부를 만들어서 성추행 사건의 진실, 그 다음에 공무상 비밀 누설 과정, 그 다음에 묵인이나 은폐한 그런 공모 흔적들을 철저히 수사해서 국민들에게 보고를 하고 책임 있는 사람은 책임을 물어야 할 걸로 그렇게 생각합니다.